국립어린이과학관 마스코트 사이의 보이는 라디오. 저는 디제이 사이입니다. 지구온난화로 이상기후현상이 세계 곳곳에서 나타나는 지금, 우리나라도 최근 삼십 년 사이에 평균 온도가 일 점 사 도 올랐다고 해요. 엄청 조금 오른 것 아니냐고요? 지구의 온도가 이 도 오른다면 사람이 감당하기 어려운 자연재해가 발생한다고 해요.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탄소 중립을 실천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요. 그렇다면 지구를 위해, 환경보호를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실천법은 무엇이 있을까요? 유월 사연 지금 만나보아요. 저는 여덟 살 단풍이입니다. 엄마 아빠와 분리수거를 하러 갈 때 저는 페트병 담당이에요. 페트병 위에 붙어있는 비닐을 떼어내는 것이 바로 제가 하는 일이랍니다. 페트병 비닐을 떼는 데 걸리는 시간은 딱 일 초. 파란 지구의 꿈을 위해 우리가 친구가 되어보는 것은 어떨까요? 재활용할 수 있는 건 버리지 않고 재활용해요. 페트병도 씻어서 모으고 다 먹은 우유팩도 모아서 화장지로 교환해요. 버리면 쓰레기지만 다시 사용하면 자원도 아끼고 환경도 지켜줄 수 있어요. 어린이들이 보내준 실천법이었습니다. 가족끼리 분리수거에도 역할이 있다는 것이 재밌고 함께 실천하기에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요즘에는 라벨이 없는 생수도 있고 뚜껑과 고리가 이어져 있는 일체형 마개 페트병도 있다고 해요. 리틀 사랑이 친구의 사연을 읽고 우유팩을 화장지로 교환할 수 있다는 건 처음 알았어요. 종이팩은 일반 종이와 섞어버리면 그대로 폐기된다고 해요. 눈앞에서 종이팩이 화장지로 재활용되는 것을 볼 수 있겠는데요. 여러분도 친환경에 한 걸음 다가가 보아요.
우리 가족은 나들이를 참 좋아해요. 나들이 갈 때마다 늘 챙기는 게 바로 쓰담 봉투랍니다. 아이들이 직접 만든 이름 바로 쓰레기 담는 봉투예요. 나들이 갈 때마다 발생하는 쓰레기를 담아온답니다. 어릴 적부터 실천해서인지 이제는 아이들이 먼저 챙기자고 하네요. 마음속에 환경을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 피어나기를 바랍니다.
대전 사는 이십 대 재롱잔치입니다. 제가 다니는 일터는 집에서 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어요. 요즘은 날씨가 너무 좋아 자전거를 타고 출퇴근하고 있답니다. 탄소 배출로 인해 아픈 지구에 조금이나마 도움을 줄 수 있고 내 몸까지 건강해지는 실천을 하는 것 같아 뿌듯해요.
사보라 청취자분들은 아이디어도 좋고 지구를 위해 다양하게 실천하는 것 같아요. 이름도 귀엽고 역할도 톡톡히 해내는 쓰담 봉투. 밖에서 쓰레기통이 없으면 난감할 때가 있는데 쓰담 봉투 하나로 고민 해결.
전기차, 수소차 등 저탄소를 위해 미래 모빌리티로 바뀌고 있지만 우리는 당장 차를 살 수도 운전할 수도 없는 어린이니까요. 사연을 보내준 재롱잔치 누나처럼 가까운 거리는 걷거나 자전거를 이용한다면 지구도 나도 건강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 소개하지 못해 아쉬울 정도로 많은 분이 사연을 보내주었어요. 오유월에는 최근 이슈에 관한 이야기를 해봤다면 이번에는 조금 상상력을 넓혀볼까요? 칠월의 주제, 동물의 능력 한 가지를 갖는다면? 치타의 속도, 고양이의 유연성 등 원하는 능력을 이유와 함께 상상해보고 사연을 보내주세요. 사보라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. 국립어린이과학관 마스코트 사이의 보이는 라디오. 저는 디제이 사이입니다.